안녕하세요. 다육홀릭입니다. 오늘은 다육이가 아니라 어, 우리 아들이에요. <laughs> 어, 가족끼리 어, 우리 아들이 너무 낚시를 하고 싶다 그래서 여기 지금 태안에 있는 학암포 어, 해수욕장에 왔어요. 어, 언니네 가족이랑 같이 왔는데 어, 파도도 좀 있고 물이 너무 만조라서 고기가 하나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포기하고 철수했는데 저희 아들은 끝까지 조금 더 하고 싶어 해서 혼자 남겨놓고 가면 무서울까봐 제가 이렇게 뒤에서 지켜보고 있답니다. 우리 아들이 고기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어, 잡힐 기미가 보이질 않네요. 일단 들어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어, 물이 빠지길 기다리면서 어, 저희는 고동도 잡고 굴도 따고 음, 여기에 해삼도 있대요. 그래서 해삼도 있는지 어, 저희가 확인하러 또 나와 볼 거예요. 우리 아들이 이제 중이랍니다. 북한도 무서워서 못 내려온다는 중이에요. <laughs> 이렇게 낚시가 하고 싶어서 몇 달 전부터 노래를 불렀는데 오늘 소원을 풀었는데 저희는 내일 새벽에 일찍 올라가야 해요. 그래서 지금밖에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어, 조금만 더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응원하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답니다. 바닥에 돌이 너무 많아서 던지기만 하면 낚싯대가 바위에 걸리게 되나 봐요. 그래서 가지고 온 어, 낚시를 어, 낚시 바늘을 어, 스무 개나 샀다고 하는데 다 써버렸답니다. 지금도 걸렸는지 몇 번을 시도하다가 풀어진 것 같아요. 언제쯤 끝을 내려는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들어갈 생각을 안 하네요. 이제 포기했나 봅니다. 이제 오네요. 이제 저도 들어갈 수 있겠어요. <laughs> 아들아, 못 잡아서 속상하지만 다음에 잡자.
한 번만 길게 던져봐도 돼요?
그래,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기회를 더 주겠습니다. 결국에는 한 마리도 못 잡고 그냥 돌아왔어요. 어, 밤 늦은 시간에 물이 나가서 저희는 후레쉬를 가지고 가서 굴도 따고 조개도 잡았는데요. 너무 깜깜해서 영상은 못 찍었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